갑자기 은행 통장을 열어본 순간 마음이 철렁 내려앉는 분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아껴 쓰고 조심하며 살았는데 잔고는 점점 줄어들고 다시 채워 넣을 방법은 마땅치 않죠. 그때 드는 생각은 단 하나입니다. 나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그런데 잘못된 건 대부분 돈이 아니라 기준입니다. 노후가 무너지는 순간은 돈이 부족한 때가 아니라 쓰는 기준이 무너졌을 때입니다. 오늘은 그 기준 하나만 제대로 세우면 노후 파산을 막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첫 번째 사례는 퇴직 후 매달 비슷하게 지출한다고 느끼던 분의 이야기입니다. 본인은 절약한다고 생각했지만 통장을 들여다보면 조금씩 새는 비용이 늘어나 있었죠. 병원비와 식비는 어쩔 수 없다 생각했고 자녀에게 쓰는 비용도 당연히 지원해야 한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분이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본인의 지출 패턴이 아니라 지출의 기준이 흐릿해져 있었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 쓰던 기준을 그대로 가져와 노년에도 적용했기 때문에 통장이 버텨내지 못했던 겁니다. 이분이 기준을 바로 세우고 나서부터는 생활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오랫동안 장사를 하며 큰돈도 만져봤지만 정작 노후 준비는 거의 없던 분입니다. 이분은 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내일 더 벌면 되니까 불안할 게 없다. 하지만 어느 날 건강 문제로 일을 쉬게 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수입이 끊기자 작은 지출도 부담이 되었고 자녀에게도 손을 벌릴 수 없어 마음까지 위축되었죠. 이분이 어려움을 벗어난 계기는 단순했습니다. 지금 가진 돈을 지키는 기준을 분명히 세운 뒤 불필요한 지출은 단칼에 끊어냈던 것입니다. 그 기준 하나가 일상을 다시 안정시키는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평생 가족만 바라보고 살아온 분입니다. 자녀가 힘들다 하면 망설임 없이 도왔고 손주가 태어나면 필요한 비용을 기꺼이 부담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의 건강 문제로 돈이 필요해지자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삶이 서서히 좁아지고 인간관계도 위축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분에게 필요한 건 자녀 지원을 끊으라는 말이 아니라 나를 위한 기준을 세우라는 조언이었습니다. 그 기준을 세우고 나니 마음의 짐이 조금씩 가벼워지고 지출도 명확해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의 삶에 다시 주도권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 사람의 이야기는 모두 다른 듯 보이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노후의 문제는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기준이 없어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의 속도와 책임으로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나의 기준은 흐릿해지고 남에게 맞춰 살던 방식이 습관처럼 남아버립니다. 하지만 노후는 그 반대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수입보다 지출을 먼저 관리하고 남에게 맞추던 마음보다 나에게 맞는 기준을 세우는 것, 바로 이것이 노후 파산을 막는 가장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그렇다면 기준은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기준은 절약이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건 기준의 명확함입니다. 어디까지가 생활비이고 어디부터가 감정 소비인지, 자녀에게 어느 선까지 도움을 줄 것인지, 병원비와 보험은 어떤 방식으로 관리할 것인지, 이 기준들이 정해지지 않으면 아무리 아껴 써도 한 달 끝에 남는 건 불안뿐입니다. 노후의 기준은 적게 쓰는 사람이 아니라 원하는 만큼만 쓰는 사람에게 생기는 힘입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돈을 지키는 기준을 세우면 마음의 평온까지 함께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기준은 통장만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경계도 지켜줍니다. 누구의 기대에 흔들리지 않고 필요 없는 곳에 마음까지 빼앗기지 않게 해주죠. 그리고 기준이 서 있는 사람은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출이 늘어난 달이 있어도 기준을 확인하며 다시 균형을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노후를 지키는 기준은 거창한 비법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결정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돈이 모자라서 불안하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기준이 없어서 흔들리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기준이 선 사람은 가진 돈이 적어도 마음이 안정되고 생활이 일정한 흐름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기준을 실제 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전문가의 관점에서 차근차근 풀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나이를 들수록 돈은 버는 기술이 아니라 지키는 기술이 더 중요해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세워야 하는 기준은 일상의 비용 구조를 단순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출이 어디서 새는지 모르는 이유는 비용의 흐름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노후의 지출은 단순할수록 강해집니다. 딱 필요한 만큼만 나가고 필요하지 않은 지출은 자연스럽게 걸러지는 구조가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현금처럼 사라지는 작은 소비가 가장 무섭습니다. 감정이 흔들리는 날에는 평소보다 지출이 훅 늘어나고 한번 늘어난 소비는 다시 줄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지출을 막는 것이 아니라 지출이 지나갈 틈을 좁히라고 조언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기준은 자녀와의 관계에서 거리감을 지키는 일입니다. 부모라면 당연히 도와야 한다는 마음은 이해되지만 노후의 기준은 다릅니다. 내가 먼저 안정되어야 자식도 편안해집니다. 부모가 흔들리면 결국 자녀도 부담을 느끼고 관계가 틀어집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강조합니다. 노후의 자녀 지원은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며 선택은 분명한 선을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다고요. 자녀도 부모가 스스로를 지키는 모습을 보며 책임의식을 배우게 됩니다. 부모가 끝없이 희생하는 모습에서 배우는 것은 의존뿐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기준은 수입의 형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하면 수입이 끊긴다고 생각하지만 완전히 끊어서는 안 됩니다. 작은 수입이라도 흐름을 유지해야 노후의 균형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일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이라는 것이 가져다주는 심리적 안정이 돈보다 훨씬 큰 가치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일주일에 하루라도 사람을 만나고 몸을 움직이고 내 역할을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안정과 생활의 리듬이 생깁니다. 그래서 작은 일거리라도 유지하는 사람들은 지출도 자연스럽게 균형을 찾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기준은 투자에 대한 태도입니다. 젊을 때는 기회가 많지만 노년의 투자는 보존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불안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 위험한 상품에 손을 대는 것은 노후 자산을 가장 빠르게 잃는 길이라고요. 특히 주변의 지인 추천은 절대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을 믿는 것이 아니라 제도를 믿어야 하고 수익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을 우선해야 합니다. 노후의 투자는 돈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삶의 시간을 지키는 행동입니다. 이 기준들을 지키다 보면 자연스럽게 마지막 기준이 자리 잡습니다. 바로 나를 위한 기준입니다. 지금까지는 가족을 위해 살았고 누구에게나 맞춰 살았지만 노후의 기준은 달라져야 합니다. 내가 어떤 일에서 기쁨을 느끼는지, 어떤 관계가 편안한지, 어떤 소비가 나를 지켜주는지 그 기준을 정하기 시작하면 삶의 균형이 달라집니다. 돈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마음까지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노후를 지키는 단 하나의 기준은 나를 중심에 두는 것입니다. 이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기준으로 살고 계신가요? 혹시 아직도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느라 지출을 조절하지 못하고 계시진 않은가요? 혹은 불안한 마음에 필요 없는 보험과 투자를 붙잡고 계시진 않은가요? 노후는 더 버티는 시간이 아니라 더 잘 살아야 하는 시간입니다. 기준만 명확히 세우면 지금 가진 돈이 달라지지 않아도 삶의 안정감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기준을 세우기 위해 지금 가장 먼저 바꾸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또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